안녕하십니까, 에이준 컴퍼니 조은성입니다. 제가 3일 만에 평촌 롯데캐슬 르씨엘 현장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번 달 31일부터 견본주택이 일반 고객에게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 그보다 앞선 이틀 전에 지금 방문을 했는데 오늘 저랑 함께 47 타입, 84 타입, 118 타입, 3개 타입 전부 다 같이 한번 보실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보다 조금 변동된 상황이 있어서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캐슬 르씨엘 분양 가격이 예상했던 가격보다 훨씬 더 낮게 측정이 됐습니다. 47 타입이 5억대에서 6억대, 그리고 가장 선호하시는 84 타입이 9억대부터 시작해서 10억대까지, 그리고 118, 119 타입이 13억부터 14억대로 구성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강조를 해드렸지만 지금 평촌에 있는 20년, 30년 된 아파트 84 타입의 거래 가격이 15억대에 육박하기 때문에 안전마진이 기본적으로 84 타입 기준으로 4억에서 5억은 가지고 가신다 보면 될 것 같고, 준공이 4년 후입니다. 29년 10월이라는 거, 시간적으로 4년이라는 시간이 있다는 거, 그리고 계약금이 5%밖에 들어가지 않다는 거 중요한 상황이고요. 경기도권에서 가장 핵심 교육 입지입니다. 현장에서 도보권으로 초, 중고가 이미 다 배치가 되어 있고, 경기도 내 최대 학원가인 평촌 학원가가 도보 5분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29년 입주를 앞두고 인동선 이미 착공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입주하시기 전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으로 판교, 사당, 서울까지 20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 있는 교통도 핵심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평촌에서 신규 분양을 하는 현장이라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각설하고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47 타입부터 118 타입까지 전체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촌 르씨엘 총 900개 호실 중에 가장 큰 타입인 118과 119 타입이 있습니다. 그중에서 118A 타입 지금 건립이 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bay 형태고 전체 900개 호실 중에 118, 119 타입이 약 400개 호실로 거의 대부분 반인 정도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 오른쪽으로는 현관 팬트리 공간이고요. 최근 분양 현장 아파트도 그렇고 오피스텔도 대부분 유상 옵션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이제 롯데 르씨엘 같은 경우는 물론 유상 옵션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선호하시는 것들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들이 많아서 금액적으로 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신발장이 들어가고요. 자, 4bay 형태인데 거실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복도를 따라서 오른쪽에도 입구 쪽에도 팬트리가 있었는데 복도 중간에 팬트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깊이감도 상당히 있는 편이고 수납하시기에도 편리하시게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약 36평 정도 됩니다. 118 타입이고, 지금 주방에서 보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장고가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좀 높아 보이는데 천장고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물 천정이 2.5고 기본 천정이 2.4로 마감입니다. 일반적인 아파트가 2300 정도의 우물 천정 2450 정도의 마감이 대부분 되는데 비해서 천장고는 상당히 높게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이긴 하지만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 형태고 지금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짜투리 공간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공간 활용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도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고 식세기도 기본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쿡탑도 기본 제공이라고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전체 다 무상인 거죠? 네, 무상으로 됐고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도 기본 제공이 됩니다. 118, 119 타입의 가격이 13억대에서 14억대로 구성이 됩니다. 이 주변 아파트 시세가 뭐 30년이 넘은 아파트도 84 타입이 15억 정도의 거래가 되는데 지금 118, 119 타입이 지금 13억대에서 14억대.
네.
안전마진을 기본적으로 한 2억 정도는 가지고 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스터룸 한번 보겠습니다. 단순히 마스터룸 크기만 봤을 때는 최근 트렌드를 좀 따라간 것 같습니다. 방 전체의 사이즈보다는 수납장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을 좀 많이 뽑아놓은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이 보이시는 이 조명이 들어간 이 서랍장만 유상 옵션인데 이건 뭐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스터룸 안쪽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공간도 앞뒤로 폭이 다른 현장에 비해서 여유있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환기팬도 들어가 있고요. 타입별로 드레스룸 뒤쪽으로 창이 나 있는 타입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방문하셔서 전체적인 평면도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붙박이 정도 유상 옵션인데 없다고 하면 공간감은 확실히 더 넓어 보일 것 같고요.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겉면에 이제 유리 시공 희망하시는 분들만 유상.
네. 붙박이장 자체는 무상인데, 겉면 마감을 유리로 했을 때는 유상이다. 네. 외부 실외기 공간이고요.
네.
전동 빨래 건조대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마스터 룸에서 보는 공간 모습은 자, 대부분 기본 제공이 됩니다. 단 이제 냉장고, TV만 유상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식기세척기, 쿡탑, 세탁기, 건조기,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도 양쪽으로 이제 자녀방이 있는데 저도 이 방 사이즈가 상당히 커 보이거든요. 이게 자녀들 방 세 번째 방인데 사이즈를 보시면 3.6에 3.0입니다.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광포 강마루 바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면은 전체 다 실크 벽지, 그리고 전체 LED 등 온도 조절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입구 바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자녀방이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좀 전에 보셨던 타입에 비해서는 조금 실사용 면적은 작아 보입니다. 이제 실제 크기는 좀 전에 보셨던 자녀방과 크기는 똑같습니다. 3.0에 3.6m고요. 대신 붙박이장의 공간이 빠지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신 면적은 조금 더 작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용 욕실입니다. 조금 어두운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조금 톤 다운된 느낌이네요. 욕조가 들어가 있고 유상 옵션이긴 합니다. 조금 업그레이드된 공변기가 들어간 옵션이고요. A 타입을 보여드렸고 84 타입 그리고 47 타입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7 타입입니다. 전체 호실 중에 약 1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호실인데 제가 미리 봤습니다. 상당히 잘 나왔어요.
네네.
전용 면적이 약 15평 되는데 근처에 중소기업들도 많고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아서 1, 2인 가구들의 수요가 상당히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타입의 호실수도 적기 때문에 아마 조금 많이 몰리지 않을까 좀 예상되는 호실입니다. 분령 1.5룸이고요. 입구에 들어가서 신발장이 있고 바로 출입구 정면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와 실외기 공간이 같이 있는데 이 공간도 물론 이제 수납장이 있긴 하지만 공간들이 있어서 좀 적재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들어가서 바로 공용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47 타입 모든 현장 중에서 구성이 알찬 것 같습니다.
또 사실 이제까지 봤던 47 타입 중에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제일 넓게 빠진 거예요.
네. 그죠.
네.
지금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어 보여요.
네.
지금 분리형 1.5룸이잖아요.
네, 네.
거실 공간이 웬만한 공간보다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일반 지금 84 타입 거실이랑 거의.
그렇죠.
네.
거실 전체적인 공간들은 괜찮아 보입니다. 평형대에 대비해서 수납장도 넉넉한 편이고, 자, 심지어 47 타입도 식기세척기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 이 싱크볼 사이즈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네.
자, 요거는 살균 주방 수전인데 물론 유상 옵션이긴 합니다. 이런 하이브리드 쿡탑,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음식물 처리기, 그리고 심지어 자, 보시면 세탁기 들어가지만 냉장고도 47 타입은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거, 그것도 큰 메리트네요. 자, 이 47 타입의 금액대가 5억대에서 6억대입니다. 2029년 10월 예정인데 계약금이 5%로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어가는 돈은 5천에서 5천이 아니죠? 3천만 원대로 지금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고 거주도 가능하다. 거실 공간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저기 소파를 놓고 이쪽 TV, 좀 책상까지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 자체는 넉넉해 보입니다. 자, 거실 옆에 방 공간입니다. 이 방 공간 옆에도 붙박이장, 슬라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이 꽤 넓게 있습니다. 세 칸이긴 하지만 칸칸마다 간격이 꽤 넓은 편이라서 공간도 괜찮습니다. 2인 가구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될 만한 사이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침대도
지금 프레임만 잘 설정하시면은 뭐 퀸 사이즈 침대까지도 네, 충분하고요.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퀸 사이즈.
또 앞쪽으로 뭐 화장대라든지 이런 거.
그렇죠. 지금 공간을 보시면 침대 맞은편으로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화장대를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3.3에 3.2네요. 네. 마찬가지로 전동빨래 건조대, 그리고 좀 공간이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피난대처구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7 타입이 가격 대비 평형 그리고 전체적인 구성이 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워낙 많아서 조금 보시기 불편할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누구보다 가장 빨리 이 화면을 보시는 거다. 일반 고객한테 31일부터 오픈되는 현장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84 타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타워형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타입만 딱 3베이로 빠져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일단 4베이 구조로 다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은 그대로 있고 그쪽에 팬트리는 없고, 네, 슬라이딩 중문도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일단 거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뭐가 좀 더 환해 보이긴 하는데, 자, 거실 84면 보통들 아시는 전용 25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워형 구조이다 보니까 거실이 조금 작아 보이는 게 있는데, 평면을 확인했을 때는 제가 추천하는 건 84A 타입보다는 84B 타입 4베이 구조가 좀 더 많이들 보시는 아파트 형태의 구조라서 일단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들 그렇게 생각은 하시는데 저 개인적인 입장으로 제 고객님들 보면 이제 젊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이제 타워형으로 좀 안정적이고 밝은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네. 네. 그쵸. 20대, 30대 이제 신혼부부나 요즘 트렌드들이 또 이런 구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자, 이 공간들 냉장고가 총 3칸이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자, 주방은 약간 기역자 형태. 확실히 118 타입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면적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식기세척기부터 모든 기본 구성은 그대로 간다. 그리고 주방에 창이 있다는 건 너무너무나 장점이죠. 요즘 신규 분양하는 현장들은 내부 순환이 되게 다들 설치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생활하시기에 창이 있고 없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가는 데마다 좀 체크를 하는 게 있어요. 요즘에 저도 이제 뭐 신도시급 가서 보면 이게 장은 다 있는데 이 폭이 상당히 얕은 곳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충분히 제가 어떤 걸 차이하냐 보면 이 접시가 딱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깊이가 많이 마감을 하던데 여기는 깊이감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시기도 충분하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마스터.
창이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뭐 말씀하신 것처럼 공조 시스템은 다 잘 되어 있지만 실제 창문이 열리는 거랑 안 열리는 거랑 차이가 네.
큰 차이가 있죠. 네. 그리고 로이 창이 들어간다는 것도 좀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네.
평당 1억이 하는 포지스 삼각이 들어갔던 로이 창이 르시엘에도 적용이 된다. 이 부분도 상당히 큰 장점이고요.
메인 마스터 룸입니다. 자, 이런 공간들이고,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이런 수납, 드레스룸 공간이 얼만큼 배치가 되어 있냐가 실제 생활하시는 그 편의에 큰 차이가 있어서 그거 좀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다 시스템장이라서 원하시는 이제 사이즈라든지 맞춰가지고 높낮이 조절도.
네. 이 공간이 좀 있어서 조금 확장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그죠?
네.
중간에 서랍장 하나 정도, 이게 뭐라고 하죠? 이런 테이블 수납장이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하나는 더 놓으실 만한 공간입니다. 자, 여기 또 창은 없지만 제습기가 들어가 있네요. 제습기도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laughs> 작은 것까지도 좀 신경을 쓴 티가 좀 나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들어왔을 때 평면도상에서는 없던 팬트리입니다.
설정하실 때, 네.
유상 옵션인 것 같은데, 뭐 이제 복도 쪽에 이렇게 팬트리가 꽤 큰 공간으로 들어가면 이게 유상 옵션이니까 기존에 있던 공간을 새롭게 만든 거잖아요.
네.
그러면 방 하나 정도가 팬트리 공간으로 뺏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한번 그렇죠.
단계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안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자녀방인데, 뭐 요거는 118 구조와 같다고 봅니다. 붙박이장이 있는데 특이합니다. 저 이런 공간 처음 봅니다. 자, 옆에 보면 자녀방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좀 전에 저희가 봤던 것처럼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마지막 방이 약 3분의 1 정도는 공간이 지금 없어진 상태예요.
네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이제 뭐 2인 거주 정도로 생각을 하신다면은 수납 공간도 중요하니까 아까 이제 복도 쪽에 있던 팬트리 공간을 그 수납 공간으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은 지금 여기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넓게 나머지 공간을 방 하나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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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2인 가구라고 하면 드레스룸이 모자라신다면 여기 드레스룸을 꾸미시거나 아니면 사무공간 또는 취미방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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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녀가 있다고 한다면 굳이 이 유상 옵션을 선택을 하지 않고 기본적인 방으로 선택하면 당연히 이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벽체로 마감이 되고 기본적인 방 두 개 구조로 빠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그렇죠. 문이 되겠죠.
네.
네, 출입구 문이 되겠죠. 그래서 요건 지금 유상 옵션으로 되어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3일 만에 재방문인가요, 제가?
네.
네, 교문주택을 31일부터 일반 고객에게 오픈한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분위기?
지금 평촌 쪽에서는 되게 오랜만에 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기다리셨던 분들도 되게 많고 해가지고 정말로 11일부터 청약 당일날까지 해서 방문 예약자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 사측에서는 이제 몽골 텐트까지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손님분들 불편하시지 않게 응대를 해드릴 예정이긴 하는데, 그냥 오시면은 사실 정말 두세 시간 대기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예약을 미리 해주시고 이제 사전의향서를 접수를 하시게 되면 선착순 때 사전 청약자들에게 우선권이 부여되기 때문에, 그리고 담당자들이 일일이 다 전화를 드려서 안내를 해드리고 드릴 거기 때문에 중요하고, 청약 일정이 어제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네. 네.
청약 일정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1월 3일 딱 하루 이제 청약홈에서 정식으로 이제 청약으로 진행이 되고요.
네. 네, 제가 달력을 띄워드릴 건데 29일 분양 공고, 11월 3일 청약 당일입니다.
네. 네네.
하루 청약 당일이고, 당첨자 발표가 11월 6일.
11월 6일입니다. 네.
그러면 당첨자는 이제 정계약 진행하는 게
네. 7일, 8일,
11월 7일, 8일.
예, 이틀이고, 계약자분들이 너무 많이 몰리면은 뭐 하루 정도, 이틀 정도 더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아, 9일까지 좀 연장할 수도 있다.
네네.
자, 9일까지 정당 계약이 끝나면 그 이후에 이제 선착순 계약으로 넘어갑니다.
맞습니다.
이 선착순이 왜 중요하냐? 여기가 많이 몰릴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모두 참여를 하실 겁니다.
네네.
만약에 어떤 가족은 4명이 넣어서 4개가 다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4분이 넣으셨는데 4개가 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네.
4개가 된다고 해서 다 계약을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나머지 3개를 포기를 하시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게 선착순 물량으로 나옵니다.
네네.
그럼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그거를 빨리 개시를 하셔야 됩니다.
선점을 하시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이 예비 당첨자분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예비 당첨자분들이 거의 5,000분, 6,000분 이상으로 그냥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우선적인 순번은 당연히 이제 청약 먼저 넣으신 분들한테 넘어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비 당첨자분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청약 넣으시지 않은 이제 선착순 분들인 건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제 선호하시는 타입이라든지 층수라든지 조금 힘들어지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청약 일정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서두르셔서 연락 주시면 청약 일정, 모델하우스 예약 방문, 그리고 계약까지, 그리고 선착순까지 저희가 어떤 계획으로 움직여야 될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밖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셔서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준 컴퍼니 조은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